네, 안녕하세요. 부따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는 이유는요, 제가 요번 주 금토일 젊은 페스티벌 at 롯데타워에서 열리는 그 행사에 제가 플리마켓 셀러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일요일날 오후 2시부터 오후 7시까지 참여하니까요. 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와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행사에 대한 자세한 것들은 저의 이 멘트가 끝난 후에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Prepárate. Let me see you jump. Prepárate. Get ready. Get. Brinca. Ahí para allá. Todo el mundo. Let me see you jump. Brinca. Ahí para allá. Brinca. Let me see you jump. Brinca. Brinca. Ahí para allá. Todo el mundo. Let me see you jump.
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일요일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일요일날 오셔서 제가 플리마켓에서 어떤 물건을 팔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요일날 만나요.